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인데, 이 부가가치세, 이 부가가치세를 우리가 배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유일하게 기억하는 것은 부가가치세 세율은 몇 프로다? 10%다. 그건 기억하시죠? 10%다. 자, 그럼 제가 좀 기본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부가가치세, 이 부가가치세에서 부가가치라는 게 뭐냐? 참 많이 쓰죠. 부가가치세. 또는 우리가 뭐라고 하죠? VAT. 이런 말 많이 써요. 네. 자, 제가 이거 미리 말씀드리면 손님 중에 별의별 거 물어본 사람이 있어. 어떤 손님은 중개사님 VAT가 뭐의 약자예요? 이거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네? 당황스럽지. 그렇죠? 네. 자, 부가가치라는 말은 이걸 직역하면 더해진 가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거는 뭐냐면 거래 마진이에요. 거래 마진. 마진이 뭔지 아시죠? 네, 거래 마진. 그러면 마진을 남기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물건을 사서 물건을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를 우리는 이제 매입이라고 하죠. 매입. 매입. 물건을 사서 요걸 매출 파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비용이고 요게 이제 수익이 되는 거죠. 이게. 요게 바로 거래 마진이죠. 그렇죠? 간단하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 부동산을 뭐 1억 주고 샀는데 2억에 팔았다. 그럼 이 부동산의 거래 마진은 얼마죠? 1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1억에 대해서 10%면 얼마죠? 1,000만 원. 네, 요게 부가가치세예요. 네. 그러면 이때 요 V는 뭐냐면 value라는 뜻입니다. value, added, added, 더해진, tax. 네. 그래서 더해진 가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VAT, VAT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value added tax, 그래서 VAT, VAT 얘기하는데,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부가가치세 계산할 때는 여기 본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네. 우리가 물건을 매입해오면 요 매입했을 때 10% 붙이죠? 네. 요때 세금계산서 발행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자, 물어볼게요. 세금계산서는 누가 발행하는 겁니까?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이 발행합니까? 물건을 사는 사람이 발행합니까? 그렇죠. 판매자. 항상 공급자라고 하는데 판매자가 세금계산서 발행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이 만약에 중개 보수를 받으면 손님이 세금계산서 발행합니까? 여러분이 발행합니까? 그렇죠. 여러분이 발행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용역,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재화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데요. 재화를 공급하거나 물건을 팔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자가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건 까먹지 마시고요.